네, 안녕하세요. 엠비씨 수목 미니시리즈 어쩌다 발견한 하루에서 백경 역할 맡았던 이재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새로운 발견이다. 백경이의 서사 자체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런 성격으로 어, 하이브리드 장르로서 사극까지 했던 부분이 너무 저한테는 인상 깊었고 좋은 추억으로 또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도화 역할이다. 어, 성격이 굉장히 잔망스럽고 좀 유쾌한 인물인데, 저를 인물로서 비교하자면 도화의 싱크가 좀 가까워서 도화라는 인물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로운이다. 어, 로운이 형이다. <laughs> 어, 하루이다. 어, 하루랑 이제 성격이 굉장히 반대돼요. 로운이 형이 굉장히 재밌고 또 엄청 유쾌한데, 어, 하루를 연기하면서 좀 한이 쌓였나 봐요. 그래서 굉장히 개그 욕심도 많고 현장에서 되게 웃기려고 많이 하는데 재밌는 형이에요. 네. 자아를 찾은 백경에 가깝다? 어, 연애를 할 때 막 그렇게 지환이처럼 막 순종적이고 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선물을 줘도 좀 툭툭 어, 오다 주었어? 이런 느낌으로 주는 성격이라 백경? 자아를 찾은 백경에 가깝다? 네. 앞으로 나한테 여자는 은단오 하나다. <laughs>
앞으로 나한테 여자는 은단오 하나다.
이거는 정말 어디 옛날에 정말 초등학교 때 읽었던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대사였는데, 아, 앞에 사람들도 너무 많았고 이게 좀 육성으로 하는, 하기가 좀 힘들었던, 네, 대사예요. 어, 이거는 이제 시청자분들이나 제 팬들이 많이 말씀해 주시는 부분인데, 이제 인물과 실제 성격의 갭 차이인 것 같아요. 너무 상반된 모습들을 많이 보여지니까 메이킹에서도 그렇고 뭐 다른 인터뷰에서도 그렇고 그런 모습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차기작에선 어, 지환이한테도 거리가 멀고 백경이한테도 거리가 먼 인물이에요. 그래서 인물을 어떻게 하면 시청자들에게 공감을 사면서 잘 풀어나갈 수 있을까가 지금은 최대의 고민인 것 같습니다. 펼치면 되나요? 와, 감탄할 것이다 라고 나왔네요. 네. 잘 풀어진다는 얘기겠죠? 이 책 어디서 구매하는 건가요?
이재욱 배우, 어하루 속에서 자아가 있었으면 했던 역할이 있나요?
아, 이게 저 못지않은 대사들을 계속했던 인물이 한 명 있어요. 남주라고.
너 자꾸 나한테 건방진데. 나 누가 내 거 건드리는 거 죽을 만큼 싫어하거든.
좀 오글거리는 대사들을 많이 했던 인물이 이제 남주인데, <laughs> 남주가 자아가 있었으면 좀 많이 힘들어하지 않았을까 싶은, 재밌기도 하고. 건주형의 조금 더 이제 배우라는 직업을 가지면서 많은 프라이드를 느끼면서 열심히 임할 예정입니다. 더 열심히 할 거고, 어, 더 많고 재밌고 공감을 살 수 있는 인물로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거니까요. 많은 시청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재욱의 소소한 티엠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